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7장입니다. 누가복음 7장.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다같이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교회 절기는 예수님을 기념하라고 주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직접 십자가를 질 주제는 못 되니 그분의 사랑을 기념해 드리는데 전심을 쏟아야 되겠습니다. 그 예수님을 어떻게 기념하면 좋을까요? 감사 신앙입니다. 한 주간 더더욱 깊이 뜨겁게 잘 그 은혜 헤아려서 감사로 주를 기뻐하는 그런 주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116편 12절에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시인은 정말 기특한 고민을 했네요. 지나온 환난이 컸던 만큼 거기에서 건짐받은 감격이 큰 겁니다. 그래서 뭘 먹을까, 뭘 마실까 하는 고민보다 어떻게 보답해 드릴까, 어떻게 감사할까, 이것이 그의 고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굉장히 이뻐하셨지요. 감사 때문이었습니다. 이 다윗은 입만 열면 감사고 눈만 뜨면 찬양이었습니다. 그것이 곧 그의 영성이었고 또한 사함받은 자의 증거였습니다. 하나님은 왜 저 사람을 저렇게 이뻐하실까? 아니, 저 사람만 저렇게 이뻐하실까? 불평하지 마십시오. 고마움을 아는 사람은 정말 사랑스럽거든요. 그래서 엄마 감사해요. 선생님 감사해요. 고마움을 고마움으로 알아줄 때 비록 그 사람 위해서 죽도록 고생했어도 보람을 느끼는 거 아닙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으로 보람 느끼도록 해드리는 그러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좋은 것들은, 즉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어 주신 것들은 그리스도의 죽음에 의해서 확보된 것들입니다. 생각해 보시지요. 죄인이 구원받을 다른 방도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것도 자격 없는 사람들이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격 따지지 않았고요. 조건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자격이 없으니 더 사랑하셨고 그 없는 자격을 주님이 사랑으로 메꾸어 주신 겁니다. 부족함이 많이 보이면 보일수록 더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셨고 그 곁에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영생을 주셨지요. 여러분, 누구 때문에 주어진 선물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주신 건가요?
누가 우리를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여겨주신 겁니까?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병든 마음을 고쳐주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누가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겁니까? 누가 오늘 내 마음을 깊이 헤아려 주실 수 있겠습니까? 내 연약함을 타박하지 않고 잠잠히 곁에서 눈물 흘려 가시면서요, 그걸 붙들어 주실 수 있는 그분이 누구십니까? 나같이 허물받은 사람이 정죄받지 않은 거, 그건 누구의 공로 때문이겠습니까? 이 힘든 세상, 그래도 지치지 않게 새 힘을 주셔서 오늘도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이 누구십니까? 이것저것 한 가지 두 가지 다 생각을 해보면 너무너무 감사해서 평생 잊을 수 없는 그분이 있다면 그거 예수님 아니십니까? 길 가던 사람들 붙들고 물어보십시다. 오늘 밤에 죽으면 천국에 갈 확신이 있냐고. 열이면 열 자신 못할 겁니다. 이유는 본인들이 잘 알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죄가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 때문에 벌 받아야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모르지 않습니다. 그것이 마음이 캥겨서 교회 가자 그러면 그렇게 거절하는 겁니다. 그것이 캥겨서. 죄인인 것도 알고 벌 받아 마땅한 것도 알고, 그래서 밤에 잠을 잘 못 이루기도 합니다. 걱정되는 것들이 많아서. 그런데 그 죄를 어떻게 벗어야 하는지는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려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로 씻을 수 있다고. 그래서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는 천만 감사한 일이 그 길을 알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아닌데, 그분 앞에 딱히 무슨 공로를 세워드린 것도 아닌데, 우리는 어느 순간에 그것을 알게 된 겁니다. 알게 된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37절과 38절입니다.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식사 자리였을 겁니다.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다 했습니다. 사죄받은 증거입니다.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아주 귀한 봉사. 오늘날 우리가 이 본문을 읽게 될 때에, 그리고 이 이야기를 접하게 될 때 참 귀하다. 참 사랑스러운 봉사다. 사죄받은 증거입니다. 아주 자연스럽고 그러나 충성스럽게 그리고 감동스럽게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여자의 머리는 영광을 말합니다. 자신의 모든 영광이 주님의 발 앞에 조아리게 된 겁니다. 그 마음 들여서 그 귀한 봉사하면서도 그 봉사를 아주 적은 것으로 여겨가면서 하나님의 존귀함, 그리스도의 존귀성을 한껏 드러내는 그러한 봉사입니다. 감사한 거죠. 돌에 맞아 죽어 마땅한 죄인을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여겨주신 그 은혜였습니다. 지금껏 자기는 아무런 자격이 없다고, 그 어느 곳에도 쓸만한 구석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왔기 때문에 인생을 함부로 행동한 겁니다. 값어치 없게 행동한 겁니다. 몸뚱아리도 함부로 내둘린 겁니다. 그런데 깨닫고 보니까 어느 날 자기 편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어요. 사랑을 받고 보니까, 사랑을 받고 사랑을 받고 사랑을 받고 보니까 인생이 이렇게 귀한 것이구나. 나로 말미암는 인생의 시간들이 이렇게 귀중한 것이구나. 영혼도 귀하고 내 몸뚱아리도 이렇게 귀한 것을, 내 인생 자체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이렇게 귀중한 것을, 이걸 모르고 함부로 인생을 살아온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제자들은 잘 몰랐죠. 심지어 더더군다나 가룟 유다는 몰랐습니다. 모르니까 도둑질합니다. 예수님 곁에 가까이 있는데도 도둑질하는 겁니다. 사기치죠. 거짓말하죠. 스승 욕되게 하죠. 배신하죠. 나중에는 배가 터져서 비참하게 죽습니다. 여러분, 누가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일까요? 누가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일까요? 누가 참으로 예수 믿는 사람이겠습니까? 감사가 뜨거운 사람입니다. 구원받은 그 사람을 어떻게 무엇으로 알 수 있겠습니까? 작게 느껴지는 그 주님의 손길 앞에도 자기의 머리에 영광을 다 들여서 진실로 감사하는 그 사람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제자들도 잘 몰랐고 바리새인도 잘 모릅니다. 예수님을 모셔서 식사는 대접하지만 그러나 모릅니다. 그 사랑이 뭔지를 모릅니다. 식사는 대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거예요. 이 여인이 하는 그 행위를 이해 못하는 거 보십시오. 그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발 씻겨드리는데 그걸 불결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 여인이 정말 불결한 여인이, 그리고 그 불결한 여인의 섬김을 받는 예수님이 못마땅하게 생각합니다. 식사는 대접합니다. 바리새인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 모셔서 식사는 대접하는데 바리새적 사고가 아직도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걸 아신 예수님이 바리새인에게 비유를 듭니다. 41절부터 계속 보시죠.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많이 탕감받은 사람입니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그리고는 44절입니다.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식사는 어찌다 보니까 대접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에 대해서는 전혀 소홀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소홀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소홀합니다. 인생을 삐까번쩍하게 폼나게 교회 봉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심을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참 소홀한 교인들을 볼 때 가슴이 아픕니다. 예수님에게 저렇게 소홀히 할 수 없을 텐데, 근데 발 씻을 물도 안 줬구나. 발 씻을 물도 안 주구나. 인색한 겁니다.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그 흔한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왜 그랬겠는가? 왜 그랬겠는가? 왜 그랬을까? 우리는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여인의 이 중심, 이 감사 수준에까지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47절 보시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누가 정말로 은혜가 깊은 사람이겠습니까? 회개가 깊은 사람입니다. 죄가 많은 사람입니다. 누가 정말로 은혜를 사람이 참 많이 받았다, 저 사람 참 은혜 충만하다, 무슨 뜻입니까? 무지하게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은혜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회개의 눈물이 많은 겁니다. 그 깊은 죄악의 현장에서 건짐받은 사람이다 보니까 무엇도 탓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원망을 하겠습니까? 그 사람이 무슨 불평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입에서 나오는 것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자신의 머리 영광을 들여서, 그리고 그 모든 최대의 봉사도 최소의 봉사인 것처럼 여겨가면서 그 여인이 드릴 수 있는 최대 봉사를 드리면서도 그 봉사가 그 손이 부끄러운 듯 그렇게 섬기는 여자가 됩니다. 사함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그러니 다시 한번 설교를 마치며 질문합니다. 여러분, 누가 진실로 구원받은 사람이겠습니까? 대제사장인 예수님께서 양 어깨에 오늘날의 모든 영적 이스라엘의 이름을 기록해서 보좌 앞에 나가시는데 그 양 어깨에 그 호마노 보석 위에 과연 구원받은 내 이름은 거기 기록되어 있을까? 사죄받은 자의 증거, 감사, 감사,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사에 최선의 봉사를 하면서도 그 손이 부끄러워서 바리새인이 불편해합니다. 이해 못하는 제자들이 옆에서 비아냥거립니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깊은 회개 속에 뜨거운 감사로 주님의 마음을 알아들이는, 날 위해서 애써주신 주님의 마음 알아들이는 십자가의 신앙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하루의 삶을 살고 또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세인교회 모든 교우들의 삶 속에는 예수님이 기념되는 우리의 머리칼, 우리의 모든 영광을 들여서 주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알아들이는 회개가 깊고 눈물이 뜨겁고 하나님을 향한 최선의 감사가 표현되는 그러한 삶으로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그분을 자랑하는 일에 어느 한순간도 소홀함이 없게 해 주시옵소서. 이번 금년에 고난주간을 통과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십자가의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신앙의 부흥을 주시옵소서. 회개의 눈물이 마르는 일이 없게 하시고 감사 찬송이 중단되는 법이 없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영혼을 깨워 살려주시옵소서. 모양만 바리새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모양만 제자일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그토록 심혈을 기울여 사랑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많은 것들을 투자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알질 못해서 예수님을 욕되게 했던 가룟 유다의 길을 갈 수는 없겠습니다. 하나님, 조금이라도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알 수 있는 특권을 가지게 됐다면 그거 하나 가지고도 주님을 생명 바쳐 감사하며 섬길 수 있는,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주의 영광을 드높일 수 있는 세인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의 찬송으로 우리의 전체 삶을 물들여갈 수 있기를 소원하고, 깊은 회개의 눈물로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삶의 현장도 물들여갈 수 있는 교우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금색실, 청색실, 자색실, 홍색실, 가는 배실로 꼰 그것으로 수놓은 제사장의 옷을 입고 보좌 앞에 나가서 섬겼지요. 우린 각양의 감사의 모습으로 회개의 눈물로 수놓아진 그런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의 옷을 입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섬기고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오늘 일과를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오직 주님에게만 묶임받기를 소원합니다. 죄악의 것들로 묶이는 일이 없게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열어주시옵소서. 교회는 다니는데 여전히 율법주의의 사고에 묶여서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는 일이 없도록 우리를 자유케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소원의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해 주시옵고 천만 배로 갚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